반갑습니다. 김영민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제는 한국 좌파 진보 아니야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잠시 후에 전해드릴게요. 이 영상은 저 혼자 만드는 게 아니니까 일단 감사 인사 먼저 하고, 오늘은 역대급입니다. 최근 공개한 팔공이 뮤직비디오가 데이트를 치면서 슈퍼땡스가 <laughs> 많이 들어왔어요. 늘 이런 거 아니니까 한번 봐주세요. 지금 스킵하려고 손가락 올라가 있는데 제이 기쁨을 같이 느끼고 시작합시다. 주님, 노블리스 오블리제님, 이화자님, 이원아님, 힘내라 대한민국님, 김용국님, 해피쿠키님, 이재무님, 제타삼팔님, 블루리지님, 오토카지님, 조영학님, 황명수님, 김원호님, 김현영님, 쉐이크가이님, 천사에이미님, 이재원님, 한나정님, 황금박지님, 김석주님, 제이에이치님, 제이에이치님, 해피쿠키님, 다위님, 김원호님, 정원님, 로얄님, 유유님, 서민정님, 크루저해피님, 김승욱님, 꿈가득님, 바님, 김혁진님, 김소연님, 제임스림님, 밀크티님, 초롱님, 레오네스님, 그레그레님, 룰루랄라님, 김봉주님, 쿠킹정님, 시부엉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로 본론 들어갑니다. 한국 좌파는 진보라고 말하기에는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진보가 뭐야? 기존의 틀을 허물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거, 뭐 그런 거 진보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기존의 틀을 허물고 새로운 가치도 허물고 창조된 것도 허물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일반적으로 한 나라의 개혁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자칭 진보라는 세력들은 이걸 규탄하고 저걸 칭송할 때 이걸 규탄하는 논리적인 이유도 있고 저걸 칭송하는 논리적인 이유도 있고, 이럴 때 우리가 이걸 진보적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나라에 자칭 진보라는 사람들은 이걸 규탄하는데 논리보다는 혐오 프레임, 이걸 칭송하는데 논리보다는 우상화, 성역화. 공감하시죠? 국가의 면면을 비판할 거면 이건 계승하고 이건 계승하고 이건 개선하고 이건 개선하고 기준이 되는 가치, 뼈대는 남겨놓고 개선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사람들 말을 가만히 듣다 보면 그 사람들이 미워하라는 거 다 미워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남아. 이것도 까 저것도 까 다 까요. 종합해보니까 대한민국 전체를 까. 내 말이 틀려요? 일단 나라가 있으면 뭐가 있어? 건국이 있잖아. 건국 까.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가 태어났다느니 첫 단추를 잘못 끼웠다느니 일단 시작부터 까. 그럼 국가가 있으면 뭐가 있어? 국기가 있겠죠. 태극기. 태극기도 까. 보수 집회가 태극기를 들고 시위를 하잖아요. 그럼 메시지에 프레임을 걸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태극기에 프레임을 거네? 그렇게 프레임을 걸고 조롱하면 태극기 자체에 대한 인식도 안 좋아진다는 걸 본인도 알 텐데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닐까? 일단 건국 깠어, 태극기 깠어. 그럼 뭐가 있어? 애국가 있을 거 아니야. 애국가도 까. 애국가를 만든 사람의 이런 이런 행적이 친일 행적이니까 애국가 부르지 말자, 바꾸자. 이건 반찬 투정 정도가 아니라 상을 펴자마자 엎어버리는 거거든. 그래, 시작을 구성하는 요소까지 다 깠다 쳐. 그럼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으면 이 나라가 성장한 역사가 있을 거 아니야. 산업화, 산업화도 까. 인권 탄압, 개발 독재, 그딴 발전 필요 없대. 박정희가 잘했냐? 미국이 도와줬지. 그래, 일리가 있어. 성장의 배경에는 우방이 있는 거야. 그렇지. 안보는 미국이 받쳐주고 산업 기반은 일본 벤치마킹을 많이 했다고. 야, 이제야 좀 말이 통하네 했더니 미국도 까, 일본도 까.
옛날에 이러저러해서 지금도 나쁘대. 그게 논리면 앞으로 계속 나빠야 되잖아. 외교는 어떻게 하지? 그럼 대체 누가 잘한 거야? 누가 이 나라를 만들어 왔고 당신 대체 누구 덕에 그렇게 사는 거야? 또 다시 산업화부터 또 이야기를 해. 박정희가 잘했냐? 미국이 잘했지? 야, 그럼 미국 좋은 거네. 미국이 잘했냐? 그 당시 국민들이 잘했지? 어, 그럼 그 당시 국민들이 잘한 거네. 그 당시 국민들이 지금 어르신들 아니야? 수구 콜동 태극기 부대 틀딱! 뭘까 그 사람들은? 곰곰이 들어보니까 대한민국을 이루는 A부터 Z까지 까는 거야. 저는 끝까지 대화를 포기하지 않죠. 왜? 내 꿈이 정치인이고 정치인이 된다는 건 국민의 대표가 되는 거잖아요. 나는 끝까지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그래, 그럼 성장에도 불구하고 독재가 나쁜 거면 그 독재의 어떤 부분을 싫어하는 거야? 부정부패! 그럼 그 시절에 부정부패를 잡아온 조직이 검찰인데 그럼 검찰에는 감사하니? 검찰개혁! 야, 그럼 다 까면 뭐가 남니? 그럼 그 시절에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든 거야? 언론 탄압! 야, 그럼 지금은 언론사들이 좌우에 난립을 하잖아. 그럼 지금은 좋은 시절이 온 거네. 그러면 또 조선일보 폐간하라! 조중동 쓰레기! 결과적으로 언론의 자유도 까. 대체 무슨 세상을 원하는 걸까요? 그 친구들의 언론에 대한 인식은 종잡을 수도 없어. 보수 정부에서 공영방송을 견제하면 중립성! 중립성! 근데 지들이 정권 잡고 완전 생 좌파 방송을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중립성! 중립성! 하잖아. 그러면은 저쪽에서 독립성! 독립성! 내가 진짜 이런 이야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잘 생각해봐. 니들 중에 빨갱이 있는 것 같아. 순진하게 그게 애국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한번 주변을 유심히 둘러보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이사이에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혐오하고 서로를 미워하고 국론이 분열되면서 국가 기능이 망가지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말에 동의하시면 Super Thanks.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뭐 상황 되실 때 도와주시면 되죠. 제가 또 직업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전 직업이 있어요. 제 직업이 뭐냐면요. 백만 원의 명품 엠씨, 행사 섭외는 김영민의 엠씨 백, 화환꽃 배달은 일팔오 공사일공 내시플라워.